자, 오늘은 완도에 왔습니다. 지금 오늘은 추석날이에요. 추석임에도 불구하고 기온이 떨어지지 않아서 수온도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수온이 아직도 29.5도 막 이렇게 나와요. 사실 29.5도면은 이제 topwater는 잘 안 되거든요. 부시리들이 이제 올라오다가 아이고 뜨거워 그러고 다시 내려가는. 지깅은 좀 잘 되고 이제 topwater는 잘 안 되는 그런 시기예요. 시기라기보다 좀 올해 좀 특이한 시기인데 한번 일마리 기대를 갖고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주로 지깅이 될 것 같고 아마 이제 수면은 수온이 떨어지지 않는 이상 이렇게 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오늘 라인 두꺼우니까 엄청 흐른다. 딱 저기 딱 턱받이 딱 저기에서 물어. 라인이 두꺼우니까 <laughs> 겁나 라인이. 오, 씨. <laughs> 아, 상어.
상어요?
와, 진짜 덜컥 물었어. 못다, 못. 아, 그 와중에 내 거 작아. <laughs> 못다, 못다. 이거 popping으로 본 거 같잖아, 이거. 80이나 되겠어. 아이씨, 응?
축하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조금씩 이동하셔갖고 앵글이 맞았는지 모르겠네.
방생. 아, 먹어야 되는데 지금쯤? 먹다. 폴링! 아씨, 야씨, 야씨, 안 돼. 안 돼. 야, 밖에. 자, 물 좀 들어주세요.
당청.
왔다.
있다, 있다. 앞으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저거야. 응, 그거 뭐지? 로드가 길어서 그런가 되게 힘들다. 아주 힘이 덜 빠졌어. 왔다. 우와, 씨. <laughs> 깜짝이야. 어? 한 미터급 되는 것 같아. 와, 씨. 어? 켰어, 켰어. 한 80 되나? 한번 리트리브에 먹었다. 슈패트. 먹었다.
나온다. 아, 그 무슨 웃김이에요, 그건?
<laughs> 여러 번 후킹.
오!
아씨.
오!
아이씨.
떠었어요? 떠었어요?
터졌어. 바다에서 울었어. 가자. 다시.
커요, 커요?
150 되는 것 같아. 아이씨. 아이씨.
떠었어요?
뭐다. 와, 씨. 이거 저거다.
이거 다랑어 같은데, 그죠?
예, 그 뭐야. 덜덜이.
변신했다, 상어.
뭐예요?
상어 변신했죠? 상어 변신.
변신했어요?
상어 변신. 변신, 변신. 아이고. <laughs> 상어 똑같아요, 저기도. 올라오다가 저러더라고.
응. 지깅릴도 갖고 올라 하다가 그냥 말았는데, 씨. 우와, 못하지.
커요, 커요, 커요?
아니, 이건 아니야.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이거는 그냥 작아.
아직 몰라요.
물었다. 상어 물었다.
상어라고요?
어, 상어 물었어.
상어다.
응.
잠깐만 나도 갈게. 좀 갈게. 야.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야.
라인. 뒤로 가야겠는데?
아, 이게 먹고 잠깐만. 아니, 저.
볼 수 있어요, 뭐?
아니. 내 뒤로 갈게.
뒤로 간다.
근데 뒤로 가기에도 너무 갔는데, 얘가. 자, 갑니다. <laughs>
역방이에요, 역방?
네가 이쪽으로 오면 되겠다.
내 손 어디 갔지?
네. 얘도 저 작은 줄삼치를 걸었는데 걔를 이제 상어가 먹었어요. 근데 상어도 좀 지친 것 같아. 차긴 많이 찼는데 금방 뜨겠어. 그치.
사이즈는 얼마큼 돼 보여요?
한 메다 한 80 정도 안 될래나? 상어가?
올라오긴 올라오네.
응, 올라. 상어도 좀 지쳤어. 자, 마스터 레벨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15에서 20m 남았어. 근데 이제 상어를 올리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어서 얼굴만 보고 쇼크를 자를게요. 떴다. <laughs> 딱 그 정도 되는 것 같아. 메다 50에서 한 80? 아우랴! 오, 씨.
이건 맞아요? 아씨, 너무 크다.
상어 뜨기엔 너무 크다.
어우. 자, 떠서 얼굴 좀 보여줘.
한 번 더 찰 텐데.
어우, 크다, 야. 또 찬다. 어제. 어제. 떠서 쇼크를 좀 끊어줘야 되는데 지그는 좀 살렸으면 <laughs> 좋겠는데, 그건. <laughs>
아니 이걸 지금 어떻게 이거를 상어 불에 없어가지고 이거 뭐
아씨.
띄워주세요. 수면까지 띄워주세요. 해볼게.
아, 마스터 레벨 83H. 그 와중에도 홍보는 잊지 않고. 그는 그냥 저기 지구 보내줘야지 뭐.
한번 떠보세요. 띄워보세요.
잠깐만 물고서 잠깐만 있으면 그냥 바로 상어가 물어.
야, 이거?
먼저 짜면 되겠다, 이제. 자르면 돼. 아, 반을 안 빼도
잘하면 되겠다. 그치. 오! 오! 지금 살렸어. 지금 살렸어요. 아, 씨. 이 바늘이 휘었어. 아, 아니, 들어가서 쉬어야겠다. 이제 부시리도 많고 상어도 많은데, 뭐 하나 걸면은 한 3초 안에 상어가 <laughs> 개를 또 먹어요. 그래서 쭉 차고 나가다가 터지는 게 되게 많았어요.
오, 바늘 뺐는데 찍혔어.
야, 얼굴은 봤으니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280g짜리 사용했고, 릴은 14,000, 로드는 83H 사용했습니다. 아, 힘들어. 찌! 근데 이거 생각보다 좀 쉽게 올렸어.
네, 그렇겠네요.
꽤 컸는데 하얗게 늘어난 거 봐, 거기도. 난 낚시 다 했다. 이제 좀 쉬어야겠다, 씨.
됐어. 자, 오늘 낚시를 했는데 어느 때보다, 어느 여름보다 상당히 더운 하루였습니다. 진짜 바람도 없는데 가만히 앉아 있으면, 가만히 서 있어도 그냥 땀이 주룩주룩 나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 오늘 상어 때문에 사실 되게 낚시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고기를 낚으면은 이제 한 2초, 3초 내에 다가와서 물고 들어갑니다. 많이 터지기도 하고 그랬는데 부시리가 아닐까 했는데 좀 확실해진 계기가 좀 있어서 오늘 그렇게 물고 가는 녀석을 좀 운 좋게 하나 올렸는데 나름 손맛도 보고 상어 얼굴도 보고 좋았습니다. 자, 이제 물때가 끝났어요. 다음 초조까지 기다리기엔 두세 시간 기다려야 돼서 이 물이 끝나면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되게 즐겁고 행복하게 했습니다. 이 수온이 언제까지 이어지진 않겠죠. 일단 9월 말이나 10월 초 다음 물 때면은 떨어질 거예요. 그때는 정말 이제 topwater에 폭발적인 반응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고기는 이미 엄청 많아요. 한 10월 초나 9월 말쯤에 한번 오시면은 진한 손맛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 파스.